반갑습니다. 오토파이낸셜 인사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BMW 삼월 프로모션입니다. 어, 일전에도 삼월 프로모션을 안내를 드렸는데 분기 마감달 특징, 조건이 변동이 조금 심합니다. 그래서 다시금 새롭게 업데이트된 정보로 저희가 어, 안내를 드리고자 영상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바로금 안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삼월달이 되어서 바뀐 부분 먼저 어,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구매 할인이 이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로 변경이 되었고요. 엠오유 혜택도 일 점 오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차량가액이 상승했습니다. 정확한 금액은 별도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드릴 예정이고요. 대체적으로 일억 이상의 차량들은 약 이백만 원가량 상향됐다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법인 사업자분들, 특히나 이제 칠 시리즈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법인 이시기만 하더라도 사백만 원이 추가로 뭐 혜택이 주어지고요. 그리고 자사 파이낸셜을 이용하실 경우에 차량가의 삼 퍼센트가 지원이 됐었는데 이게 이 퍼센트로 변경이 됐습니다. 어, 타사 금융권으로 이용하시는 분들은 이 퍼센트가 그대로 이제 유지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되고요. 자사리스로 이용을 하실 경우에는 이제 매달 백만 원씩 팔 개월 지원됐던 것이 십 개월로 변경이 되었다라는 거, 이 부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라며 또 별도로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안내를 드리니까 그렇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새롭게 바뀐 삼월달 분기 마감달 BMW 프로모션 바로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엑스원과 엑스투 이번 달 재고는 조금 들어왔는데 할인은 조금 그대로인 편이에요. 할인 자체로만 봤을 때는 나쁘지는 않은데 뭐 구매 시기가 급하지 않으신 분들은 조금 더 기다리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으로 엑스 쓰리 살펴보겠습니다. 새롭게 풀 체인지가 되다 보니 정말 인기가 많은 모델이죠. 가솔린 디젤 할 거 없이 전트림 모두 자사 기준으로는 이백만 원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타사 기준으로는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사 금융권으로 이용하실 분들은 지금 이제 백오십만 원 정말 일부 딜러사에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십오 일 이후로 넘어가시게 되면은 백오십만 원 할인을 받아보시기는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사 금융권으로 봐주시는 분들은 정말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 된다라는 거, 지금도 계속해서 계약금이 딜러사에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를 주셔야 이번 달에 출고가 가능하다라는 거, 어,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이엑스 쓰리 전기차죠. 할인 천팔백만 원 굉장히 좋습니다. 어, 아이엑스 쓰리 보시는 분들은 이번 달 놓치시면 후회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엑스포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달 대비 오십만 원에서 백만 원가량 상승해서 자사 파이낸셜 기준 천만 원 정도 할인율 보여주고 있습니다. 곧 단종을 앞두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할인 두둑히 받고 진행하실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제 계속해서 이제 할인이 더 오르지 않을까 하고 이제 기다리시다 보면은 할인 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기 색상, 뭐 화이트라든지 블랙이라든지 시트, 이제 모카 시트라든지 진행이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할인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엑스포 보시는 분들은 미리금 연락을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엑스파이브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지난달과 할인 동일합니다. 특히 가솔린 모델은 재고가 여전히 부족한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제 오공이 하이브리드 모델 같은 경우 재고가 엄청나게 많은 건 아니지만 아직 여유 있고 할인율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디 디젤 모델 같은 경우는 별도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이제 칠 인승 보시는 분들은 재고 구하기가 정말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하지만 저희 오토파이낸셜에서는 문의 주시는 족족 모두 다 이제 해당 월에 출고를 도와드릴 수는 없겠지만 별도로 문의를 주시면은 두세 분 같은 경우에서는 해당 월에 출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별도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엑스 오십 전기차 같은 경우도 조건이 좋은 편이에요. 자, 엑스식스 살펴보겠습니다. 어, 엑스파이브 할인율은 거진 동일하거나 더 좋은 편인데 이상할인만큼 잘 안 팔립니다. 가솔린 모델을 제외하고서요. 자사 기준으로는 천오백만 원, 타사 기준으로는 천사백만 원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달 대비 할인율이 조금은 상승했죠. 특히 이제 가솔린 모델 보고 계시는 분들, 가솔린이 인기가 많거든요. 인기 색상 외장 화이트의 시트 모카, 블랙의 모카 같은 경우에는 찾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빠르게 문의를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엑스세븐 살펴보겠습니다. 엑스세븐 정말 구하기 힘듭니다. 아무래도 칠 인승 같은 경우는 다자녀 혜택이 있어서 그런지 전반적으로 육 인승이 재고가 조금 어, 많은 편입니다. 자사 기준 천육백만 원, 타사 기준으로는 천삼백만 원에서 많이 주는 곳은 천사백만 원 할인율 보여주고 있습니다. 천사백만 원 타사 금융권을 이용해가지고 차량 출고받고 싶으신 분들은 정말 정말 빛보다 빠른 연락 주셔야 된다라는 거, 이 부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BMW 삼월 분기 마감달 프로모션 새롭게 업데이트된 정보 어, 저희가 이제 알려드렸는데요. 분기 마감달은 이제 특히나 조건 변동이 심합니다. 이 말이 뭐냐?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제 영상표를 보시고 어 할인이 조금이라도 좋은 것 같다 싶으신 분들은 바로금 어, 연락을 주셔야지만 좋은 조건으로 해당 월의 출고가 가능하다라는 부분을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렇게 삼월 프로모션 정리를 해드렸고요. 저희 오토파이낸셜은 리스와 장기 렌트 상품을 전문적으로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럼 현금이랑 할부는 하진 않느냐? 예, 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저희 영상 보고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조건 좋고 재고가 확보된 딜러분들한테 직접 인수인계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매 방식 상관없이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오토파이낸셜은 다음 시간에 더욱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